하루는 은행원인 친구가 화가인 나를 찾아옵니다. 꼬깃꼬깃한 휴지 조각을 표구해달라고요. 보관하고 싶다고. 아니, 이게 뭐야? 이거 쓰레기통에서 주웠어? 정말로 쓰레기통에서 주웠다고 합니다. 친구가 일하는 은행에 24, 5쯤 됐을까요? 젊은 지게꾼 청년 하나가 쭈삣쭈삣거리면서 문을 열고 들어오더랍니다. 저기, 조금이라도 할 수 있나요? 무엇을 말씀이세요? 저기, 저금을 조금이라도. 아, 저금이요? 물론이죠. 이쪽으로 오세요. 그날부터 그 지게꾼 청년은 꼬깃꼬깃한 지폐 하나라도 꼭 매일매일 저축을 하고 갔다고요. 그러던 어느 날은 종이에 꼬깃꼬깃하게 무엇을 잔뜩 싸가지고 와서는, 저기, 이게 저금통에 저축을 하던 건데. 아, 동전이요? 아, 동전도 돼요. 이쪽으로 주세요. 이 종이가 지게꾼 청년이 동전을 싸온 종이라고 합니다. 내용을 보니 시골에서 보낸 편지인가 봅니다. 니 떠나고 며칠 안 있어 송아지 낳았다. 장군이 장가 간다. 탄실이 시집 간다. 순이는 시집 안 간다 칸다. 니 장가가야 안 컸나? <laughs> 친구는 여기서 시골에서 내주는 바가지에 담긴 옥수수의 냄새가 난달까요? 표구해서 보관하고 싶다고 나를 찾아온 거라고 합니다. 표구상에 휴지를 맡긴 것을 깜빡하고 살았는데 친구가 외국으로 정근 나간 뒤에 겨우 생각이 났습니다. 표구상에 가보니 정말 꼬깃꼬깃했던 종이가 예쁘게 표구가 되어 있더군요. 국보급 같았습니다. 나는 별 생각 없이 이 표구된 휴지를 화실에 걸어둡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점점 더 이 표구된 휴지는 내 화실의 중심이 되어갑니다. 니 떠나고 며칠 안 있어 송아지 낳았다. 니 떠나고 며칠 안 있어 송아지 낳았다. 거놈 눈도 큰 게 잘 자란다. 아, 덕이가 니 서울 갔다 카니까 우째? 우물집 할마이 하루 앓다 갔다. 다들 잘 갔다 칸다. 아이고, 장손이 장가 간다. 색시는 건너마을 곰보영감 딸이란다. 단실이도 시집 간다. 읍석이랑 한다더라. 옆집 순이가 어제 감자를 삶아갖고 왔다. 순이는 시집 안 간다 카대. 니 장가가야 안 컸나? 돈 좋다. 근데 엄마는 돈보다 너가 더 좋다. 니 밥 먹고 배 아프면 소금 한 줌 먹으라 카더라. 니 주변에 무슨 고기 먹겠나? 콩나물 먹어라. 콩나물에 참기름 많이 쳐 먹어라. 밤마다 새는 소떡다 소쩍다 운다마는.